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2쪽에 있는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셨으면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세상의 왕들은 자신의 사후에 무덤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어서 자신의 위엄을 알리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진시황릉 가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 1km 내에 갱도를 파서 자신의 죽음 이후에 자신을 지켜달라는 의미에서인지 병사들과 마병 이들을 배치해둔 이 병마용갱이라는 어마어마한 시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진시황은 이 어마어마한 무덤과 병마용병을 통해 나는 죽었소 우리에게 친히 증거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참으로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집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주석에 봤더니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내용이 자기 자신 안으로 들어갔다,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생각 안으로 들어갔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도대체 받아들일 수 있는 생각이 준비가 안 돼서 흔히 내가 가졌던 생각, 이제까지 나를 가둬뒀던 생각 안으로 스스로 다시 숨어버렸다, 그런 뜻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2절 하반절은 놀랍게 여겼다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놀랍게 여겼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상히 여겼다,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고 예수님이 부활하였다는 것은 깨닫지 못하고 이상히 여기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늘 성경을 연구하고 성경을 달달달 외웠던 성경 박사와 같았던 종교 지도자는 어땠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보인 반응은 제자들이 도둑질하여 갔다. 그리고 이 소문을 유대에 퍼뜨린 장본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분명한 예언들이 성경에 적혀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온몸으로 저항했던 대표적인 주자들로 그들은 성경에 그들의 이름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예수님의 빈 무덤의 사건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그 의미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담겨있는 요한복음 20장 20절 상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지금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보이시는 이 손과 옆구리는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늘 죄를 움켜쥐고 그 죄의 값인 사망을 움켜쥐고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너희들을 내가 붙잡기 위해, 그리고 너희들이 그 손에 쥐고 있는 그 죄의 값을 내가 갚기 위해 내가 십자가에서 찔려 내 이 손에 커다란 대못자국을 남기며 너희들을 내가 구원한 이 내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라.
뿐만 아니라 옆구리는 창에 찔리신 그 자국을 보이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옆구리가 터지는 고통 속에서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옆구리가 터지는 그 해산의 고통을 감내하시면서 모든 것을 다 쏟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에 탄생토록 하셨던 그 바로 옆구리. 말씀을 준비하는 데에 이런 찬양의 한 대목이 마음속에 떠올랐습니다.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또 주의 발을 나의 발에 포개요. 나 주와 함께 죽고 또 주와 함께 살리라. 영원토록 주 위에 살리라. 이제 사람을 해치고 쓰러뜨리고 무너뜨리는 그 너희들의 손을 내 손에 포개요. 이제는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손으로 변화되면 어떻겠니? 죄악으로 달려가기 빠르고 악인의 길, 오만한 자의 길을 걷기에 늘 익숙했던 너희의 발을 내 발에 포개요. 이제는 제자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통해 내 뒤를 따라오면 어떻겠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친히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빈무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것뿐입니까? 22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태초에 하나님이 흙으로 빚은 아무 의미도 없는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에 우리가 살아있는 생명이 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하나님이 창조한 만물을 다스리라는 그 위대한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었던 것처럼 이제 죄로 말미암아 도대체 내가 왜 세상에 존재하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방향감각을 잃고 살아가는 이 제자들, 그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생긴 생명영인 성령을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빈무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빈무덤을 너희들이 본 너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생생한 메아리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귓가에 강력하게 주님이 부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일을 통해 그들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너희들이 3년 동안이나 나를 따라왔는데 이 부활 신앙을 잃어버렸다면, 이 부활의 진리를 깨닫지 못했다면 계란에 노른자위가 없는 것과 다를 바가 없구나. 이제는 너희들이 진정한 이 부활의 진리를 깨닫고 이것을 너희들의 마음속에 붙들므로 말미암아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또한 너희들이 생명을 얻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커도 고목나무는 생명나무가 없습니다. 그러나 작은 순도 생명이 있으면 거기서 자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온 것은 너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너희들 가운데 메말라버린 이 생명, 다시 내가 이 생명을 너희 가운데에 용솟음치게 만들기 위해 내가 십자가를 졌고 빈 무덤으로 부활하였노라 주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유일하게 초월하신 분이셨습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죽음을 초월할 수 있는 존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죽음을 초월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을 그 위대한 죽음을 초월하는 사람으로 끌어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유일한 전능한 능력자이셨기 때문에 지금 제자들의 발목을 붙들고 있는 족쇄를 끊어뜨리시고 그들에게 부어주신 위대한 비전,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을 봉쇄하고 있는 모든 장벽들을 주님은 전능한 능력으로 친히 깨뜨리시고 그 모든 것들을 무력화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진정한 믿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진리를 깨닫고 아는 성도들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삶을 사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진리를 모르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마치 요한계시록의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돈은 많고 모든 것들은 풍부하지만 주님 보실 때에는 처량하고 한량하고 가련한 성도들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모래에는 꽃을 필 수 없는 것입니까? 그것은 모래가 생명의 물을 머금지 못하고 생명의 물을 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그 마음 중심에 품지 못하고 머금지 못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엄밀한 의미에서 말하면 진정한 생명, 진정한 생명에서는 아직 멀리 떨어져 있는 삶입니다. 사상누각이란 말을 아십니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모른 채로 우리가 이 땅에서 세우는 모든 것은 모래 위에 세워진 것과 마찬가지여서 언젠가는 다 허무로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중심에 품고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반석에 세워진 집과 같아서 세상의 어떤 시련의 비바람이, 환난과 유혹의 폭풍우가 몰아쳐도 흔들림 없이 그 위에 굳건히 서서 다윗이 했던 것처럼 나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한 견고한 신앙으로 살아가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우리의 신앙의 모든 것이 중건검사를 받을 때에 합격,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활의 진정한 진리를 깨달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요한복음 20장 18절 하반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내가 주를 보았다, 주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증언하고 있습니다. 막달라라는 지역은 그 팔레스타인에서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상업적으로 부유함을 이룬 도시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형 경기장이 그 도시 안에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면에서 첨단을 달린 반면에 모든 면이 타락하고 부패했던 것이 바로 막달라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더군다나 영적인 엄청난 데미지까지 입은 존재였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영혼도 다 망가진 이 여인. 그런데 이 여인의 삶이 이 빈 무덤을 통해 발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보고 내가 이제 이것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내 삶이 막달라와 같은 삶이었는데 이제는 저 도성 예루살렘의 천상의 새로운 삶으로 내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간증할 수 있도록 부활하신 주님이 친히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제자들이 기뻐했다라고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날 어두컴컴해져서 이대로 있다가는 양식도 떨어져 곧 얼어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길을 발견했던, 마을의 불빛을 발견하여 살았다, 그 기쁨을, 학생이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는데 도무지 답을 몰라 전전긍긍하는데 갑자기 섬광처럼 오래전에 보았던 무엇인가가 떠올라서 해답을 쓸 때 그 기쁨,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 누렸던 바로 그 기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마를 위시하여 무엇이라고 주님께 고백했습니까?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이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앞으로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통제하시고 내 인생을 다스리실 만왕의 왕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뿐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영광스러운 고백에 이르도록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주에 우주선을 쏠 수 있는 첨단 과학 문명이 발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은 한낱 신화처럼 치부해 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뿐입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이 너무나 안락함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 성도님들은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 갈망했는데, 우리는 예수님 오시긴 오시되 조금만 있다 오세요. 내가 세상 좀 더 누리고 좀 더 세상에 안락한 것 행복 좀 누리고 그 다음에 오세요. 예수님의 재림을 지연시키는 생각들을 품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곁에 계신데, 내 가정에서 내 일터에서 오늘 예배 자리에 내 곁에 계신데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처럼 도무지 깨닫지를 못합니다. 내 곁에 부활하신 주님이 계시다는 이 위대한 진리를 깨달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위대한 삶의 은혜와 혜택은 다 놓친 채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처럼 절망할 것 다 하고 근심할 것 다 하고 불평할 것 다 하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배운 이 진화론이라고 하는 엄청난 강력한 프레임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견고한 장벽처럼 내 모든 생각과 지성을 둘러싸고 있어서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저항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 무슨 상관? 그저 희한한 하나의 일로 여기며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전기선과 음향선은요 따로 이게 돼야 된답니다. 근데 이게 한 라인에 되게 되면 잡음이 막 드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과 이러한 세속의 가치관, 세상 것이 한 라인으로 통하다 보니까 잡음이 너무 심해서 진정한 부활의 진리가 내 삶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하고 있는, 주님이 분명히 주신 확실한 약속인데도 우리는 그것을 저만치 밀쳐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우리를 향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이 동일하게 부활의 위대한 진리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고백했던 고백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500여 형제, 여인들과 아이들 합치면 1000명이 넘는 무리에게 한순간에 부활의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이 천하고 이 죄인 중에 괴수인 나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무엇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500여 형제에게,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위대한 고백이 오늘 교회를 이 어마어마한 환난과 핍박에서도 밟으면 밟을수록 더욱더 견고하고 더욱더 들불처럼 일어나게 만들었던 이 위대한 확신 고백, 성령님은 여기에 더 위대한 깨달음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3부 예배 마지막 경배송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찬양할 때마다 놀라운 감격과 은혜가 흘러넘치듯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강력하게 차고 넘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복음의 전파를 방해하는 모든 장벽들을 허물어뜨리는 강력한 물줄기가 되도록 오늘도 우리 가운데 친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주님의 부활의 진리를 마음속에 새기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에 새겨진 것은 좀처럼 잊지 않는 것처럼 새겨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새겨진 이 부활에 대한 진리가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부활에 대한 진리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그 진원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진리에 대한 진정한 깨달음을 갖는 성도야말로 내가 가진 작은 겨자씨 가지고 큰 나무를 이루는 엄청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전해진 곳마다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변화됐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자마다 장차 멸망할 장망성, 사망의 성에 갇혀있던 그들이 생명의 위대한 깃발을 휘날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 이것을 올바로 깨달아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위대한 작가들이 그려놓은 그림 위에 어떤 사람들이 장난삼아 덧칠한 그림들이 있었습니다. 훗날 세월이 지나면서 덧칠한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면서 그 진정한 진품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명품 위에 우리는 내가 가진 생각, 내가 가진 경험, 세상의 학문, 이 모든 것들을 더덕더덕 덧칠해 놓았기 때문에 부활의 위대한 진가를 우리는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절을 맞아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결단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진리를 어둠으로 가로막고 있는 이 덧칠들을 과감히 결단하여 떼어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때까지 부활하신 주님의 진리를 진정 내 마음으로 깨닫고 붙들지 못함으로 죽은 자가 살아 일어나는 차원을 뛰어넘는 위대한 진정한 변화, 위대한 도약을 이루지 못한 채로 늘 그저 그런 신앙하기엔 너무 부끄러운 종교 수준만을 유지하면서 사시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진정한 부활의 진리를 깨달아 너의 믿음이 도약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노라. 그런 의미에서 부활하신 주님의 진리에 대한 믿음은 퓨즈와 같다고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뉴질랜드에 살 때 겨울 추운 밤에 불이 꺼지고 히터가 다 꺼져서 뭐 덜덜덜 떠는데 아무리 집안의 원인을 찾아도요 발견을 못 하겠더라고요. 잘 아는 분이 와서 찾는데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한밤을 추위와 어두움 속에서 보내고 그 다음날 알아보니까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 외부에 설치된 퓨즈가 고장이 난 거였어요. 그래서 발전소에서 아무리 전기를 보내줘도 저희 집에는 혜택을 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의 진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진리, 모든 어두움을 몰아내고 모든 냉랭함을 따뜻함으로 변화시킬 이 위대한 진리가 오늘 우리 가운데 흐르고 있는데, 이것을 받아들일 믿음의 퓨즈가 손상되어 있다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어두움 속에서 추위 속에서 덜덜덜 떠는 그러한 신앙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에 우리가 진정으로 연결될 수만 있다면 하늘의 위대한 소망, 절대 소망, 하늘의 놀라운 생명, 절대 생명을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죽음의 땅, 이 절망의 땅에서 받아 누릴 수 있는 은혜 중에 은혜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꽃처럼 부활의 꽃향기를 세상에 진동시킵니다. 그래서 부활이 무엇인지 전혀 몰랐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진동시키는 이 꽃향기를 맡고 나비와 벌처럼 주님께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차원이 다른 기쁨입니다. 소소한 기쁨이 아니라 차원이 다른 기쁨이에요. 종교개혁지를 탐방한 사람들이 써놓은 책을 봤더니요, 마르틴 루터가 머물렀던 그 숙소, 츠빙글리가 발 딛고 섰던 그곳을 방문했을 때 그 감격과 기쁨을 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2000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을 뛰어넘어서 깨달을 수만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위대한 진리를 눈으로 보고 깨달았던 그 제자들, 그 여인들과 같은 차원이 다른 기쁨, 그것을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다렸던, 그렇게 고대했던 바로 그 순간, 그분, 그 위대한 만남이 오늘 우리 앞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갈 수 있는 진정한 고백, 가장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고백, 주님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이러한 고백이야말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고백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의 깨달음을 향하여 함께 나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역사가 아닙니다. 성경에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약속해 놓으신 그 약속이 드디어 성취된 그 위대한 역사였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동일하게 부활의 열매가 되게 하여 주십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오고 오는 인류가 절대 해결하지 못했던 그 엄청난 숙제를 예수님이 친히 부활하심으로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변화된 몸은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행동들을 통하여 신비스럽고 영광스러움을 보이셨던 것처럼 부활하여 변화될 우리의 몸도 그와 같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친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우리가 1년에 한 번 부활주일에만 잠깐 기억하고 넘어가는 그런 연례 행사 통과 의례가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진정한 진리, 그 의미야말로 우리가 날마다 묵상해야 할, 죽음으로 가득 찬 이 세상, 날마다 절망의 코너로 우리를 몰아넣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말 붙들고 날마다 기념해야 할 그 신앙의 핵심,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진리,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온전히 깨달은 제자들은 그들의 삶이 혁명적으로 변화됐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몰랐던 역사가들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저 무식쟁이들이, 도대체 저 천한 소수의 무리들을 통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저 인물에 대한 복음이 로마를 뚫고 세상으로 퍼져나가는지 도대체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 부활한다는 것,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이 위대한 진리를 깨달은 자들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그 위대한 부활의 주님의 능력, 세상이 절대 알 수 없는 신비스러운 진리입니다. 험한 이 세상 바다를 항해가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에 대한 진정한 방향키를 제대로 붙드십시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불쌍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욱 불쌍한 자들입니다. 진시 황릉을 지키는 병마 용갱처럼 진정한 삶의 전쟁, 영적 전쟁에서 허수아비에 불과한 성도, 그런 교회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를 깨닫고 그것을 심장에 품고 양손으로 꼭 쥐고 살아가는 성도, 그런 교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특사요, 하나님 나라의 야전 사령관들로 이 세상을 다시 부활의 영광으로 변화시켜 나가게 될 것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이러한 놀라운 부활신앙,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진리의 깨달음으로 이러한 놀라운 부활의 생명과 은혜, 능력을 마음껏 누리고 이 세상에 또한 전파하는 증인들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